안녕하세요. 행복을 심어주는 꽃농부 꽃선생 꽃다비팜의 청년쌤 박은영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활동은 유칼립투스 이오난사 가랜드예요. 가랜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고 이런 모양의 가랜드 말고 그냥 줄에 연결되어 있는 문구를 적어서 사진을 많이 찍기도 하고 그냥 벽에다가 거는 장식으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오늘 저랑 만들 가랜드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유칼립투스라는 허브 식물을 이용하고 이렇게 앞에 보이는 이 뾰족뾰족한 이 친구가 이오난사라고 하는 식물인데 이오난사랑 유칼립투스를 활용해서 오늘은 가랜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그러면 재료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가장 중요한 유칼립투스라고 하는 허브 식물이에요. 우리 유칼립투스는 들어보셨을 것도 같고 조금 이름이 어려워서 이름이 생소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코알라가 이 유칼립투스 나무에서 먹고 잠만 자고 먹고 잠만 자고 한다고 하죠. 유칼립투스는 그냥 맡았을 때는 향이 그렇게 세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유칼립투스는 이렇게 대부분의 허브 식물이 그렇지만 이파리를 떼서 잘게 잘게 찢거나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비빗비빗 해주면 향이 확실히 진하게 납니다. 유칼립투스의 특유의 향이 나는데 이 친구는 비염 있는 사람한테 좋은 허브 식물이라고 알려져 있고 우리 대부분의 허브 식물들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많이 차로도 먹고 음식으로도 많이 먹는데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에는 이 식물 안에 독성이랑 알코올 성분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먹지는 않는 허브 식물 중에 한 가지인데요. 코알라는 이 독성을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자기 몸속에 있다 그래요. 그래서 유일하게 이 유칼립투스를 자유롭게 먹으면서 사는 친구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그리고 이오난사를 보면 얘는 살아있는 식물이 맞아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딱 봤을 때도 일단 뿌리가 없기는 해요. 뿌리가 없어. 이 친구들은 공중에서 그냥 매달면서 공중에서 사는 식물이기도 한데요. 얘를 가까이에서 잘 보면 줄기 부분에 이파리 부분에 약간 하얀 색깔 털 같은 게 조금씩 있어요.
이 이오난사는 이 하얀 털 부분으로 공중에 있는 미세먼지를 먹으면서 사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뿌리로 영양분을 먹는 식물은 아니다 보니까 오늘 화분에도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해서 공중에서 살게 될 거고요. 이 이오난사는 물 주는 방법은 스프레이로 우리 물 한 5번 정도 뿌려주시던가 아니면 이따가 철사 상태로 나무에다 고정을 해줄 거거든요. 물에다가 그냥 빠뜨려 놓으시면 자기가 흡수할 수 있을 만큼의 물을 흡수를 할 테니까 그런 방식으로 물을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연결해줄 철사, 그리고 자작나무 위에 벽에다가 달게 해줄 막근이랑 리본, 미니 화분 5개까지, 그리고 유칼립투스를 잘라줄 가위, 이렇게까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렇게 옆에 보이는 이 친구는 리스라고 불리는데, 리스의 영어, 리스의 의미 역시 화관, 화환이라는 뜻이어서 리스가 가지고 있는 뜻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리스 같은 경우에는 서양에서 크리스마스에 크리스마스 리스라고 해서 현관문 앞에다가 걸어놓는데, 이 안으로 복이 들어와라, 악기를 물리쳐주고 복이 들어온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만드는 이 가랜드도 행복을, 복을 가져다주고 나쁜 일은 사라질 거야, 이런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우리 새 집으로 이사간 사람들 아니면 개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많이 선물을 하고 있는 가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러면 가랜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우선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가랜드는 양쪽이 대칭이 되게끔 만들어져 있는 가랜드였는데요. 만드는 방법은 3가지 정도가 있어요. 제가 한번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대칭으로 있는 게 아니고 한 방향인 거예요. 한 방향으로만 이렇게만 묶어서 이오난사를 아래로 떨어뜨리는 방법. 첫 번째는 이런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유칼립투스를 반절로 나뉘어서 양쪽으로 잡아주고 나무 위에다가 대준 다음에 묶어줘서 완성을 하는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미니 다발을 4개를 만들어 가지고 왼쪽으로 2개, 오른쪽으로 2개 엮어가지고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정도가 되는 다발들, 이 정도 길이의 다발을 4개 정도 만들어서 이쪽으로 1개, 옆으로 또 2개 붙여주시고 반대쪽으로도 2개 붙여주시면 조금 더 정갈한 모양의 가랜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법은 그 중에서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한 방향으로 만드는 가랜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가랜드 길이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이 자작나무도 그냥 이 상태로 조금 보여도 그대로 멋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무를 너무 가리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길이만 조금 어느 정도 자유롭게 튀어나오고 묶이는 부분에만 이파리가 없게끔 뜯어서 정리를 해주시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씩 유칼립투스 향도 한번 맡으시면서, 우리 유칼립투스가 약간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그래요. 아무래도 조금 앞쪽으로 잡히는 부분은 이렇게 길쭉한 줄기 하나만 보이는 것보다는 이 앞으로 조금 더 짧은 줄기가 앞에 와 있고 조금 더 다양한 줄기들이 앞에서 보이면 조금 더 풍성하게 보일 것도 같아요. 이렇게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런 모양으로 위에서는 보일 것 같은데, 먼저 이 다발을 한번 묶어주고 다음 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철사를 조금 적절한 길이로 한번 잘라주고요. 우리 빵끈 묶듯이, 식빵끈 위에 묶듯이 한 두 바퀴 정도. 유칼립투스는 마르면서 조금 더 부피가 줄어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힘을 줘서 꽉 묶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그 다음에는 미니 화분의 이오난사를 연결을 먼저 해줄 거예요. 이오난사가 이파리가 생각보다 되게 잘 부서져요. 그래서 조심조심 해주시면서 연결을 해주시면 좋은데, 연결을 해주시는 방법은 한 1대 3 정도? 1대 3 정도 의 비율로 줄기에 중간중간을 돌아다니면서 딱 정해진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얘가 나중에 이렇게 들렸을 때 안정적으로 들릴 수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까 빵끝 묶듯이 X자로 한 번, 두 번 돌려주시고 이 철사의 끝을 화분 끝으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우선 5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5개까지 화분에 이오난사를 모두 앉혀줬어요. 우리 이오난사가 들려서 봤을 때 어떤 모양으로 보이면 좋을 것 같은지, 나는 삼각형 모양으로 화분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우선 그 모양대로 아래다가 한번 이렇게 앉혀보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로 이 간격으로 매달아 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거는 어떻게 표현되면 좋을 것 같은지 한번 또 보시면서 저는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가운데 거부터 해서 이 자작나무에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데, 여기다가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주고 이 매듭도 마찬가지로 빵끝 묶듯이 X자로 교차해 주시면 돼요. 우리 여기 남아있는 이 줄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철사랑 계속 꽈배기 엮듯이 엮어서 한 줄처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화분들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조금 덜레덜레 보이는 이런 철사들은 가위로 끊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이오난사 고정이 됐으면 우리 아까 유칼립투스 잡아줬던 걸로 위에다가 또 앉혀주고, 얘가 조금 길이보다 튀어나올 것 같아요. 자작나무보다 조금 더 튀어나올 것 같으면 가위로 반듯하게 한번 잘라주시고요.
아까 유칼립투스 묶어줬던 부분을 이제 자작나무랑 같이 해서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됩니다. 하고 들었을 때 이쪽은 고정이 됐는데 지금 앞쪽은 그냥 쏠려서 내려오고 있죠. 중간 지점에서 한 번 더 유칼립투스랑 자작나무랑 한번 잡아주면 또 고정이 예쁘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중간 지점을 묶어줄 때는 위쪽으로 줄기 하나, 두 개 정도는 있어야 철사가 안 보이고 단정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위쪽으로는 줄기 두 개 정도는 남겨두시고 아래쪽에 있는 줄기들만. 이오난사가 완전 단단히 고정이 돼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계속 화분에서 얘가 탈출을 하려고 할 텐데 나중에는 거꾸로 매달아 놓을 거니까 지금은 위치만 딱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제 해주셨으면 이제 막끈으로 벽에다가 걸어줄 포인트를 잡아줄 건데 얘도 끝에서 두 바퀴 정도 굴려주고 그냥 매듭 묶는 방법을 두 번 정도 꽉 묶어서 고정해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그러면 이제 리본으로 마무리 묶음 해줄게요. 저는 이쪽으로 한 방향으로 유칼립투스를 잡아서 여기 이 바인딩 포인트 묶여있는 부분을 기점으로 철사가 안 보이면 좋으니까요. 두 바퀴, 한 바퀴 정도 돌려주시고 리본 묶어주시는 방법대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제 가랜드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만드는 방법이 되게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 뭔가 손이 많이 가기도 하고 헤매게 되기도 하고 이러셨을 것 같은데요. 완성된 가랜드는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우리 아까 가랜드는 행운을 가져다 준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우리 내가 잘 보이는 벽에다가 걸어두시고 볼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